한여름의 꿈처럼 합동 라운지 여름 축제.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파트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지난번에는 아파트의 물놀이 행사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아파트에서 행사장을 진행할 때 전반적인 행사장의 모습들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행사를 진행하게 되면 아파트 야시장이 있고요, 푸드트럭과 플리마켓 행사들이 있고, 뭐 각종 이제 작은 음악회나 뭐 연예인 초청 무대까지 진행되는 유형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이제 서울에 있는 5,000세대, 자, 5,000세대가 넘는 대규모 아파트 현장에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행사장 모습들을 좀 더 세분화해 가지고 이해가 쉽고 빠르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아파트 행사장. 자, 첫 번째로 푸드트럭이 들어오고요. 두 번째 우리 플리마켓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다양한 놀이시설들, 네 번째로 농수산물 이런 직거래 장터들도 같이 들어오고, 다섯 번째로 여름의 특색에 맞는 이런 물놀이 축제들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푸드트럭 같은 경우, 푸드트럭은 어떤 메뉴들이 들어오는지 궁금해하실 분들 많을 건데요. 일반적으로 푸드트럭이 들어오는 경우들은 닭강정, 우리 닭꼬치, 뭐 추러스, 회오리 감자, 분식, 그리고 뭐 스테이크, 그리고 아이스크림 차도 있고요. 음료차, 곱창, 피자, 뭐 타코야키, 기타 등등 이런 다양한 품목들이 자, 우리 축제 현장들로 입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푸드트럭 입점권에 대해서 아파트랑 계약을 할 때 아파트 측에서 아, 우리는 이런 음식들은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요청도 하나요?
일반적으로 아무래도 아파트 단지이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연기나 냄새가 많이 나는 품목들의 경우는 좀 아파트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다양한 메뉴들이 우리 아파트 축제 현장으로 입점이 되고요. 푸드트럭이 입점하면 자, 음식을 먹을 공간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진행한 행사장에는 대부분 취식 테이블을 같이 설치를 하면서 입주민들이 행사를 즐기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까지 같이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없이 푸드트럭만 먹는 것도 있던데 그런 거는 뭐 아파트 측에서 비용 관련한 문제인 건가요?
이건 아파트에서 제공해주는 비용적인 부분이랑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행사장을 운영하게 되면 뭐 입주자 대표에서 주최와 기획을 하고, 그리고 그 전체 행사를 주관하는 주관 업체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주관하는 행사들은 이런 식으로 취식 테이블을 설치를 해주고, 또 단순히 푸드트럭만 모집하시는 팀들도 있어요. 이런 팀들은 본인들이 설치를 안 하는 경우들도 있는 거죠. 플리마켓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플리마켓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공간이 어디죠? 내 집 앞이나 아파트 같은 곳이 아니라 사실 어느 다른 관광지나 뭐 이제 지자체 축제에 가야 볼 수 있잖아요. 이런 이제 핸드메이드 제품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플리마켓 셀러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자, 이런 전문 셀러분들을 우리가 바로 내 집 앞에서 만나볼 수 있게끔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을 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푸드트럭은 업종들이 겹치지 않게 들어온다고 했는데 플리마켓은 들어오는 팀들이 막 30팀, 40팀, 50팀 이렇잖아요. 그러면 그 많은 팀들의 업종이 겹치지 않게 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도 이제 플리마켓 셀러분들을 모집을 할 때 뭐 한 15팀에서 30팀 정도를 저희가 모집을 한다 하면 이때는 겹치는 품목이 없게끔 자, 입점을 진행하고요. 물론 이제 한 50팀까지도 품목을 겹치지 않게끔 모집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60팀, 70팀, 80팀, 뭐 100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뭐 한두 품목 정도는 겹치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셀러분들도 반발을 할 거 아니에요?
겹치는 품목이 있을 경우는 사전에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대표님이랑 같이 겹치는 품목이 있는데 그래도 입점이 괜찮으시냐 라고 저희가 먼저 안내를 해드리는 거죠.
그럼 플리마켓은 입주민분들한테 반응이 좋나요?
아무래도 이런 전문 셀러분들을 내 집 앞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다 보니까 대부분의 입주민분들이 상당히 재밌어 하시고 또 즐거워하시고 또 만족도 하고, 저희가 일단 한번 진행했던 행사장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플리마켓을 운영을 했을 때 아파트 입주민분들의 만족도가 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그런 팀들은 대표님은 어떻게 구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어느 행사장을 운영을 한다, 혹은 이날 이제 우리가 운영하는 행사장에 셀러분들을 모집합니다 라고 이제 저희가 공고문을 올리고요. 그 게시판을 보고 저희 셀러분들이 신청을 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과연 자, 우리 플리마켓을 진행하면 어떤 셀러분들이 입점을 하고 어떤 품목들이 오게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핸드메이드, 뭐 액세서리나 뭐 키링 이런 걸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애견 간식이나 애견 용품들을 판매하시는 셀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아파트 뭐 행사장의 플리마켓에서 가장 인기 많은 이런 도마뱀 셀러분들 오시면은 그 앞에 아이들이나 좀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줄을 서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LED 풍선도 빠질 수 없겠죠. 행사장에 아이들이 막 들고 다니는 이 풍선들도 많이 입점을 하고 계시고, 이 솜사탕도 항상 입점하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셀러분들 입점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수도권에서 진행하는 아파트 행사장의 경우는 이제 플리마켓 만족도가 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농수산물 코너도 있는데요. 이런 직거래 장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과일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산지에서 배송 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입점하시는 우리 직거래 장터 상인분들은 그날 바로 경매장에서 신선한 과일이나 이런 제품들을 가져오셔가지고 입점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일반 마트나 주변 매장보다도 훨씬 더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아침 일찍 들어오셔가지고 저녁 되기 전에 다 팔려가지고 마감을 하고 나가시는 그런 경우들이 사실 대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축제 현장이라면 빠질 수 없는 것들이 있죠. 자, 이런 바이킹, 뭐 금붕어 잡기, 자, 풍선 다트, 사격, 이런 간단한 놀이시설조차도 이제 우리 일상으로 들어오면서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up 시켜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항상 행사를 진행하면 이 금붕어 잡기 체험도 많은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즐겁고 재미나게 하고 있고, 조금 더 스릴을 즐기길 원하는 우리 친구들은 바이킹이나 이런 뭐 다람쥐 통돌이 이런 좀 스릴 넘치는 또 놀이기구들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 우리 풍선 다트, 풍선을 던지면서 터트리고 인형을 경품으로 얻어가는 그런 놀이기구들도 자, 우리 현장에 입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름의 특색에 맞는 이런 물놀이 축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영상을 한번 담았으니까요. 앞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직 이제 무더운 여름철이지만 이렇게 이제 행사장을 운영하다 보면 낮 시간대는 날이 덥잖아요. 그래서 뭐 나이트 마켓이나 뭐 이런 이브닝 마켓으로 컨셉을 잡아서 아파트 입주민분들이 시원한 밤 시간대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낭만 있게 우리 취식존 테이블에서 맛있는 음식들을 드실 수 있게끔 그런 행사들을 기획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를 진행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비용이 들지 않더라도 각각의 아파트 입주민들이 원하는 다양한 축제나 행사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해서 운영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아파트에서는 뭘 해줘야 돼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게 되면 단지 내로 여러 차량들이 입차를 하기 때문에 안전 문제나 이런 사고가 생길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각의 길목에 어느 정도의 이제 차량 통제나 아니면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운영적인 부분을 조금 더 보조를 해주시거나, 입주민분들이 이제 푸드트럭을 이용하고 나서 나온 이제 쓰레기 정도 그런 환경 정리를 도와주는 역할들을 조금 보조해 주시면 저희가 행사 진행 자체를 훨씬 더 매끄럽고 만족도 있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